자, 지상 사 층 연면적 오천오백인 건물에 자동화 탐지 설비 및 유도등이 설치되어 있다. 자, 이때 소방안전관리자 및 보조자 선임에 의해서 옳은 것은, 자, 문장이 길어요. 근데 여러분들 일단 여기서 문제 스킬이 필요해요. 자, 연면적 만 오천 이하잖아요. 십일 층 이하잖아요. 그러면 특급 일 급은 아니다. 그러면 뭐예요? 이 급 아니면 삼 급인데 핵심 포인트 뭐예요? 자, 키포인트는 뭐예요? 그렇죠. 자동화재 탐지 설비가 설치되어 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이걸 아셔야 돼요. 특급부터 삼 급까지인데, 자, 특급은 뭐예요? 그렇죠? 삼, 오십 층 이상, 이백 미터 이상, 삼십 층 이상, 백십 미터 이상. 자, 그러면 이제 층고가 보통 우리의 일 층이 기준이 사 미터잖아요. 오, 사, 이십, 이백 미터, 삼, 사, 십이, 백이십 미터. 자, 근데 우리가 보통 일 급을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삼 급 문제가 튀어나온 거예요, 지금. 자, 그래서 어느 한 부분만 안 물어보니까 여러분들 이건 전체 알고 가셔야 돼요. 근데 외우지 마세요. 자꾸 보다 보면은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머리에 들어와요. 그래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더라. 그래서 삼십 층 이상 아파트예요. 근데 아파트 문제보다는 일반 건물이 나오니까 우리 연면적 만 오천 이상, 십일 층 이상의 일 급을 잡아주고, 자, 이 급은 뭐예요? 옥내 소화전 스프링클러 설비, 물 붓는 소, 소화등 설비가 설치된 대상물이다. 자, 삼 급은 뭐냐? 최소한의 뭐예요? 수신기하고 간이 스프링클러를 설치해라 이 말이에요. 지금 그래서 물어본 게 뭐예요? 상급 자동화 탐지 설비가 설치됐다 이 말이잖아요. 그러면 뭐예요? 상급 소방안전관리자 한 명이 있어야 된다. 그 다음에 뭐예요? 보조자는, 자, 우리 보조자는 연면적 만 오천 이상이면 한 명인데 지금 뭐예요? 그쵸? 오천오백이니까 만 오천이 안 되니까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는 필요가 없다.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? 사 번이다.